선지자 변론연구 마흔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하박국 삼 장을 통하여 사명자의 기도에 대해서, 기름 받은 자의 승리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이 장과 같이 문서운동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비밀을 알려주는 동시에 절실히 깨닫고 회개하는 이런 깨닫는 사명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진행하시되 수년 내에 주를 부흥케 해서 진노의 날에 남은 자들이 승리하는 역사를 말씀했는데요. 사명자라고 그러면 늘상 말씀드린 것처럼 십사만 사천 명의 변화성도가 참으로 말세 사명자거든요. 그런데 항상 선구적인 종을 중심으로 말씀을 변론해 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이 사명자를 중심으로 해서 변론한 말씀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스바냐 성경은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로 새 시대의 백성에 대해서 백성이 어떻게 남은 백성이 되느냐를 주로 말씀하셨지만, 이 하박국은 십사만 사천 명의 변화성도가 어떻게 준비돼서 승리하게 되느냐, 이거를 말씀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시견옷에 맞춘 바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을 이렇게 알려주고 이 절실히 깨닫고 각성하는 종들이 이제 어떤 마음이 오느냐, 수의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케 하게 해서 진노 내에 남은 자가 되달라는 기도를 한다, 이 말이죠. 이게 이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죠. 정한 때가 돼서 하나님이 때가 되면 완전 변론의 역사가 이제는 오는 종을 통하여 문서운동을 하게 되죠. 깨닫는 종들은 아주 각성을 받게 되고, 그런 일들의 역사가 긴 세월 동안 되는 것이 아니고 사실 마지막에는 전삼년만의 역사죠. 전삼년만의 역사에 동안에 변론하고 나면 이제 이 세상은 심판의 역사가 진행되므로 구원의 역사가 끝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각성을 받게 돼서 간절한 마음으로 수년에 부흥케 하는 이런 마음을 갖게 된다 이 말이죠. 여기서는 이제 또 중요한 의미가 내포가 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이것저것 세상과 더불어 같이 살면서 신앙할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이제 헌신하고, 이제는 자기 몸 자체가 하나님의 제물로 바친 것처럼 전심전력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일을 하고 사명자로 나설 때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이제 옛날에 아모스 같은 선지자가 되기도 하고, 또 여기서 하박국 선지자처럼 이제는 이것이 선구적인 종들의 전 삼 년 만에 마지막 역사이기 때문에 이때는 바로 모든 것을 전신전으로 주의 일만을 부흥케 하고자 하는 자들이 사명자가 된다 이 말이거든요. 요게 이제 잠깐 동안 이제 신부의 숫자가 차기까지 기다리는 말씀이나 또 이제 우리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짧은 기간에 이 역사가 진행되거든요. 전삼 년 반년에서도 십사만 사천 명이 나오는 기간은 삼십칠 개월 때밖에 안 되거든요. 나머지 오 개월 동안은 이제는 택한 백성들이 회개하는 역사고 또 말세 사명자를 통하여 북방들에게 택한 백성을 구원해내서 이 빛으로 인도하는 역사가 있기 때문에 아주 짧은 시간에 하나님의 일이 진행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마치 또 이사야 팔 장 일 절에 보면 통역문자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쓰라 그랬는데 그것도 이, 삼 년이라는 말씀을 쓰셨죠. 이것도 이제 인간 정말에서 사명자가 나타나서 이제는 통역문자, 지금은 영어가 됐죠. 영어로 변론하고 한다면은 수년 내에 이런 북방 환란이 온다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인간 정말의 마지막에 되려는 수년이라는 말을, 이, 삼 년이라는 말을 많이 썼거든요. 이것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마지막 한 일회 중에 전 삼 년 만의 역사는 구원의 역사고 후 삼 년 만의 역사는 심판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 삼 년의 역사가 끝나면 구원받을 기회가 없다는 것을 아시고 이렇게 각성받는 때가 언젠가는 오게 되겠죠. 이것이 이제 지금이 바로 그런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전염에 들어가는 날이 이제 아주 임박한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까지는 이 사명자들이 준비되는 그런 기간이었지만 이제 선선만에 들어가게 되면 이런 권세 역사를 하게 되면 하나님이 이제 주의 일만 부흥케 하는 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긍휼 속에 남은 자가 돼서 승리하게 된다. 이거를 지금 말씀하신 거거든요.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이 그러한 사명자에게는 이런 급한 마음도 생기게 되고 각성도 받게 되고 열심도 내게 되고 이런 마음으로 하나가 돼서 사명의 결합을 이루어서 십사만 사천 명의 변형도의 말세 사명자가 준비돼서 인마진 변성도 역사가 이제는 변화승천해서 왕국 부서들을 이루고 지상강림하는 예수님을 따라서 백마탄 군대가 돼서 최종 승리함으로 세상의 심판이 끝남으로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주는 사명자들이 이 말세 사명자거든요. 그러면 삼 절에서 십이 절을 보시죠. <clears throat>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도다. 셀라. 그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 찬송이 세세에 가득하도다.
그 광명이 햇빛 같고 광산이 그 손에서 나오니 그 권능이 수곡에 감춰 있도다. 온 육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 발밑에서 나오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열국이 전율하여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니 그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본즉 구장의 장막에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도다. 여호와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군의 병거를 모으시니 하수를 분이 여기심이니까? 강을 미워하심이니까? 바다를 내어 성내심이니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살을 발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하수들로 땅을 쪼개나이다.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주의 나라는 살과 빛에 번쩍이는 창의 광채를 하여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췄나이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에 돌리셨으며 분을 내사 열국을 밟으셨나이다. <clears throat> 임박한 진노를 이, 삼 년 앞에 이제 놓고 이렇게 분동하는 일들이 진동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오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죠. 주님의 재림하는 날은 심판의 역사를 지금 뜻했는데요. 심판을 받게 되면 인간들은 인간의 세력으로는 이제 살아남을 수 없는 일들이죠. 그럼 앞으로 이런 일들이 되어지는 것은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이제는 <clears throat> 전산면의 역사가 진행이 된다면 십사만 사천 명이 삼십칠 개월 동안 이제 숫자가 차게 되고, 이제는 스가랴 십이 장 이십 절 이하처럼 육적 유대인을 비롯한 택한 백성들이 회개하는 역사가 전 세계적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재앙으로 따지는 이 권세받은 이 말세 사명자가 공산당 지역의 택한 백성을 회개시키는 역사가 이제는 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서 육 절처럼 이루어짐으로 택한 백성을 예비처로 인도하면은 이제 쓰러지게 되고 변화승천하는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럼 오삼대문의 역사가 진행되는데 삼 차 세계대전에서 계시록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처럼 전 세계 삼분의 일이 죽게 되거든요. 그러면 수정통치가 삼, 삼 년만을 지내게 되면 육육육 패를 받게 되는 시절이 오고, 그럼 그 순간이 끝나면 대접재앙으로 심판기가 오는데 삼십 일의 대접재앙과 마지막 대접재앙에 핵무기가 터지고 아마겟돈 전쟁이 이루어지는 사십오 일간의 마지막 전쟁이 있거든요. 그럼 그때는 이제 제 회개치 않은 자들이 완전히 멸망을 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세상에서 공산당이 한 명도 안 남는 것이 아마겟돈이고 심판의 끝이거든요. 그러니까 죄인과 악인은 한 명도 안 남는 이러한 예, 심판때가 온다는 것을 말씀하는데요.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그 살을 발하셨나이다. 이거 했죠. 이게 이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요게 계시록 육 장에서 보면 흰 말을 탔을 때 그 탄자가 활을 가졌다 그랬죠. 활을 쓰는데 이 활이 무엇이냐? 이것이 이제 스가랴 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정확히 말씀을 했거든요. 내가 유다로 당긴 활을 삼고 에브라임으로 먹이는 살을 삼았으니, 요게 이제 시온의 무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맞은 십사만 사천 명이 바로 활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이거를 여호와의 군대다, 백마탄 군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종들이 하늘 권세 땅의 권세로서 세상을 심판할 때 최종 승리할 종들이거든요. 그걸 이렇게 말씀한 것이고, 이런 것을 이제 예레미야 오십 장 이십구 절에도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여 무릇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치고 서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랬죠. 그게 보면 그 말한 대로 갖고 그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라. 그래서 하나님이 보수적인 심판, 이거는 순교자의 원한을 풀어주는 심판을 하고 나면 세상이 에덴 동산에 축복이 다시 오는 때가, 이게 인간 종들의 심판의 역사거든요. 그런 일을 하는 데는 이렇게 활과 같이 쓰임받을 수 있는 입맞은 십사만 사천 명의 변화성도로 최종 승리하게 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십삼 절에서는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끝까지 드러나시나이다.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이제 구원하러 오신다. 이거는 성령을 받은 자를 뜻했죠. 그래서 성령의 역사도 두 번의 역사가 있습니다. 만민에게 보여주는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보내면서 우리 구세주로 영접하게 되면 이제는 중생을 받아 천국 시민권을 받는 시간, 이게 은혜 시대가 이제 이십 세기까지 진행이 된 것이죠. 이십일 세기에 새로운 종들이 예비되고 새로운 이제 일곱 영의 역사가 오는 것은 남종과 여종에게 입맞음으로, 이마에 입맞음으로 받는 하나님의 영을 받는 일곱 영을 받는 이런 일들이 이제 두 번째 성령을 받는 일이거든요. 이게 이제 십만 사천 명밖에는 받을 수 없는 성령이거든요. 그러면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들 백성들은 이제 입맞아서 변승천할 종들, 그러한 종들과 같지는 않지만은 이제 원죄자분들 해결받을 만한 은혜를 받게 되거든요. 심판의 영과 소멸의 영이 임함으로 이러면 천년 동안 죽잘 몸으로 이제 양육을 받게 되고 이제 보호를 받아서 환난과 재앙에 상관이 없이 이제 새 시대의 백성이 될 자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구원의 역사를 하게 되는데, 이런 구원할 때는 여기 악인들이 완전히 멸망을 당한다 이거든요. 악인의 집을, 에, 집머리를 친다 그랬죠. 그래서 인간 종말의 구원의 역사는 가족적인 축복의 구원이냐, 가족적인 전멸의 구원이냐, 이것이 인간 종말의 이제 심판 때 역사거든요. 이런 심판 때 역사가 천사년만에 들어가면 이렇게 급격하게 진행되고 나면 이제 인간의 행간으로는 피할 수 없는 환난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거든요.
오개월 황충의 난이 오고 후 삼 년 만에 수정통치가 오고 대접재앙이 이제는 순식간에 또 삼십 일 동안 진행되고 사십오 일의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이 끝나면 세상의 심판의 역사가 끝나는 일이다. 역사 이제 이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신 건데, 그런 일이 진행하는 동안 하나님의 이러한 천지를 창조한 창조주의 능력으로서 심판하는 거기 때문에 인간의 힘과는 피할 수도 없고 이거는 어떻게 흥의를 받고 용서받을 수도 없는 이런 심판의 역사가 진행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럼 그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되느냐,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헤롯처럼 이르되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를 삼키기를 즐거워하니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머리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이들은 남을 억울하게 하던 자들이 기회로 망하게 된다. 이 자들이 이제 우선은 무신론 인물론의 공산당, 예, 공산당 세력이 되죠. 근데 공산당을 좋아하고 공산당을 따르는 세력들이 또 많이 나오거든요. 용공협상자들이, 우상숭배자들이 이런 무리를 또한 한 무리가 되거든요. 그 자들도 똑같은 악인이 돼서 같이 이렇게 다 멸망을 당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악의 세력을 치른 역사가 진행이 된다. 그래서 악의 근본은 마귀 역사인데 마귀의 세력의 앞잡이가 마귀의 도구가 공산당이고 공산당과 또 협상해서 공산당을 추종하는 세력들 또한 악의 세력이 되는 것이죠. 이 자들이 심판의 대상자가 되고 멸망의 대상자에서 완전히 멸망한 것이 심판의 역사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방이지만은 이제 인간 정말에는 하나님이 없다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공산당이 이방 중에 이방이고 그 세력을 따르는 자들이 또 망할 이방들이 돼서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이럴 때 이 사명자들은 아주 각성도 받고 또 어려움을 겪어서 하나님이 쓰임 받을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이게 이제 선구적인 종 중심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성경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성경적으로 이제 십사만 사천 명의 응이겠지만은 이 정확한 것은 이제 선구적인 종이 겪게 되는 사명의 역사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하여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오려는 환난 날에 내가 기다림으로 내 뼈에 썩이는 것 같이 들어왔으므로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이게 이 환난의 고통은 인간으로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 때, 고통의 때다. 그래서 주님이 재림하실 때는 심판의 환난이 오고 심판의 환난이 오고 난 다음에 지상강림이 이루어지는 역사거든요. 이런 역사가 있으니까 이걸 깨닫는 자들은 아주 이제 각성을 받고 떨림을 느끼게 된다. 이것을 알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리의 말씀대로 심판이 오기 때문에 진리를 깨달으면 얼마나 심판이 엄중하고 아주 철저한 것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사명자가 되기 전에 어떤 인격이 되어야 되느냐, 그것이 십 절 십구 절이죠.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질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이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산과 같이 하게 하사 나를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영장을 내 수금에 맞춘 노래입니다. 삼 장 일 절에도 식이 온 옷에 맞춘 노래다 날 썼고, 영도 이 영장을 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새 노래를 반드시 불러야 된다는 말씀을 성경에 여러 군데 나오는데, 새 노래는 이것이 새로 만들었던 새 노래가 아니고 예수님의 찬송에서 인간 종말에는 여호와의 찬송, 인간 종말에 하나님께 구해야 되고 하나님의 받아 응답을 받아야 될 심판자의 역사를 통하여 이렇게 새 시대에 복을 누리게 되는 그 내용을 인간이 지을 수 없으므로 하나님이 알려준 것이 새 노래인데, 그 새 노래를 군가처럼 부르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은 이제 은혜를 많이 받아보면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새 노래를 불러야 이제는 기대 분량도 채울 수가 있고 은혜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은혜 받은 자들은 다 새 노래가 절대적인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럼 이런 종들이 그런 기간 동안에 이제 말씀 무장을 해서 삼 대 무장을 갖추는 기간이 있거든요. 이제 말씀 무장, 사랑 무장, 인격 무장 이런 것이 있어야 신앙 준비가 되거든요. 신부단장이 되거든요. 그럴 때 세상을 다 초월하는 이런 신앙에서 하느님만을 바라보고 하느님만에 의지해서 하느님 앞에 새 힘을 받은 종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하느님만을 바라보고 세상 권세 능력이나 세상 물질이나 이러한 것들에 의지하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는 신앙이 있으니까 아주 어려운 환난 공피 온다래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신앙 속에서 굳건히 예, 원망불평하지 아니하고 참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새 힘을 받게 돼서 하나님의 창조 능력 역사가 그 종들에게 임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은 새 힘을 받는다 그랬죠. 이것은 하나님의 초능력적인 역사에 하나님의 능력 역사로 임하는 자들이 말세 사명자가 되고, 또 말세 사명자는 죽지 않고 세세가고 죽지 않고 변화 승천하는 말세 복음의 역사를 전하는 일이다. 이것이 말세 사명자가 가는 길이고 사명이거든요. 그 변론을 통하여 왕국 건설을 이루게 되는데, 변론 앞에 순종하면 이제는 원죄 자본죄를 해결시켜서 가족적인 축복으로 원죄 자본죄를 다 해결받으니까 죽지 않고 새 시대하고 죽지 않고 변화성찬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받게 되고, 이 변론 앞에 순종하지 않으면 변론대로 이제 심판 환난에 죽게 되므로 새 시대의 복을 못 누리게 되는 것이 심판의 요지거든요. 그런 일들이 여기 이루어질 것을 말씀한 것이죠. 그래서 아주 시기가 임박한 때는 이런 일이 있고 사적인 상황에서 벗어나야 되고 물질적인 그런 신앙에서도 벗어나야 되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주의 긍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면서 하나님의 긍휼만을 받아보는 이런 간절하고 철실한 신앙자들이 이게 사명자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사명자들이 이제 순식간에 천삼만의 역사가 들어가면 십사만 사천 명이 이제 변화 성도가 입맞은 역사로 삼십칠 개월 동안 찾게 되거든요. 이런 역사가 있을 때 되어질 일들을 말씀하신 것이다. 그러니까 이 하박국이 어떻게 보면 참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산과 같이 뛴다, 사자와 같이 부르짖는다. 그는 신창조를 받고 완전 개조 역사가 오기 때문에 마귀의 질이 몸에 하나도 없고 원죄자 문제가 해결받았으니까 죽지 않은 몸으로 변화가 되니까 얼마나 몸도 상쾌한 몸이 되고 변화성찬하는 몸이 되는 이런 종들의 역사다. 이거를 이제 알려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참된 종을 하나님께서 시대를 알도록 하고 또 그 일들을 통해서 이제 온 세상에 이걸 전함으로 그 각성을 시키고 깨닫도록 해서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을 통하는 역사다. 복을 주는 역사다. 그래서 그 종을 통하여 이제는 새 시대를 이루고 예전 종을 회복시키는 역사다. 이걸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것이 십사만 사천 명 변화성과 말세 사명자고 말세 사명자의 길 선구적인 종을 중심으로 말씀을 변론해서 그 일들이 속히 이루어질 날이 온다는 것을 말씀드리는데, 준비하는 기간도 있고 준비되는 기간에서 전삼에 들어가면 전삼면의 역사로 구원의 역사가 끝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후 삼 년 반부터는 구원의 역사가, 긍휼의 역사가, 용서의 역사가 없거든요. 전멸당하는 심판의 역사거든요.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잘 엄중히 깨닫고 진리를 잘 분별해서 원죄자 문제를 해결시키는 역사가 첫 대의 역사로 예언되는데, 그 변론을 듣고 원죄자 문제 해결받음으로 심판의 환난과 장애 없이 자손 만대 축복과 세세하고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